As to. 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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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with respect to 뭐에 관해서.
Regarding. When considered. With respect to.
얘는 concern.
Concerning.
얘 왜 이래? 얘 왜 자? 여기 뭐 전염됐다 씨. 문 좀 열어줘 뒤에. 아니야, 됐어. 하나만 열면 돼. 봅시다. 그래서 얘네들은 underfed 됐대. were fed. 먹이를 거의 적게 먹었지, 그지? 그치? 처음 지금 이 토끼들의 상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. 어? 맞아? 그래서 소개, 새로운 거, 도입, 맞잖아. 그지? 그리고 어디로 넘어가야 돼? B로 넘어갔다 C 한번 갑시다. 우리는 궁금했어. 뭐에 관해서? 너의 농장이 would be interested in taking them in. 그들을 갖다 놓을 수 있는지. 왜? 아까 B에서 뭐였어? 더 좋은 거 찾아주고 싶었다며. 맞아? 그래서 씨비에이가 정답입니다. 야, 됐냐? 됐고 넘겨보세요. 그 뒤쪽이 좀 어려워서 얘들아 조금만 쉬운 거 한번 해볼게 얘들아. 아, 어려운 거 한번 해볼까? 그래. 조금만 쉬운 거. 어, 뭘 해볼까? 아, 이거 한번 해볼까? 칠 번 한번, 칠 번 진짜 개어렵거든 얘들아. 칠 번은 거의 야, 해석하려고 하지. 나도 이거 해석 안 할 거야. 오케이? 느낌으로. 얘들아 여기 보세요. 처음은 뭐다? 일반적이고 새롭고 시작하는 거야. 알겠지? 중간에는 구체적, 그치? 마지막은 요약, 정리, 끝맺음. 됐지? 요것 말고 느낌으로 한번 풀어봐. 칠 번 해석하려고 하지 마세요. 풀어보세요. 풀면 인정. 개천재. 고삼 문제가 이래 얘들아.
됐어. 더 다른 거 풀어. 앞에 걸로. 다 푼 사람 육 번 푸세요. 됐어. 구십 분 시험이니까 잠깐 쉬었다가 다 풀시고 쉬세요. 알았지?